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자분들 마음에 딱 꽂히는 중고차 만들고 온 유동국 팀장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차량, 요즘처럼 날씨 좋은 계절에 타고 나가기 좋은 오픈탑 로드스터 차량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로드스터라고 하면은 2도어 2시터를 가지고 있는 스포츠카 형태에서 길이를 약간 짧게 해가지고 스포츠 성능까지 추구한 그런 차량을 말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가 준비한 로드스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SLC 클래스 43 AMG 차량입니다. AMG답게 이제 3000cc twin turbo로 엔진 성능까지 정말 좋은 차종인데 그냥 겉에만 봐도 딱 봐도 굉장히 좀 타이트하고 멋스러운 느낌이 돋보이는 차량이죠. 자, 이 차량 자세한 설명드릴 게 정말 많은데 우선 외판 상태부터 간단히 돌아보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SLC 클래스 43 AMG 차량은 3000cc twin turbo를 가지고 있는 AMG가 튜닝한 그런 사양의 차량입니다. 그 뒤에는 또 hardtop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시원한 계절에 오픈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fun car인데요. 이게 soft top이랑 다르게 이게 위에 쪽에 철판이 되어 있는 hardtop이라서 관리 유지하기에도 좀 더 수월한 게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스타일 시원한 벤츠 컨버터블 많은 분들이 탐이 나실 것 같은데 우선 제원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 R172 세대고요. AMG SLC 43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는 9천만 원에 달하는 차량입니다. 2017년식 57,000km 주행했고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은 딱 1회 하나 있긴 한데 70만 원짜리 한 건 있네요. 뭐 단순하게 도색이라도 한 판 한 것 같습니다. 누유누수 한 방울 없는 깔끔한 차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그리고 전면부는 디자인이 정말 너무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intelligent LED 라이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눈썹 같은 느낌이 일반적인 좀 튀는 스포츠카보다는 약간 더 단정한 느낌으로 좀 고아하게 타는 느낌이 이 차량의 장점인 것 같고요. AMG 스타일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이렇게 크롬 도금되어 있는 세로 그릴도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랫면으로 이렇게 splitter가 크롬, 좀 고스트 크롬 같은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어느 쪽으로 깊이 들어보는 간에 다 고급스러운 마감이 되어 있는 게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정도 소형 로드스터에서는 이렇게 고급진 마감을 하지 않는데 역시 벤츠니까 이런 마감을 이 정도 소형 차에다가 넣을 수가 있는 거죠. 드라이브 타고 나가면 코너링까지 정말 끝내주게 할 수 있는 차량인데 멋까지 챙겼으니까 두말할 필요 없겠죠. 자, 이제 측면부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LC 43 차량의 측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휠 하우스 간격 좀 보세요. 지상고가 정말 낮은 차량이라 가지고 정말 딱 붙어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게 바로 스포츠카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세가 딱 나와버리죠. 그리고 휠 상태 정말 깔끔하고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다이아몬드 커팅 휠에다가 검정색 안쪽으로 좀 도색까지 되어 있는 스포티한 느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AMG 브레이크 디스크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타공 디스크인데 상태가 정말 깔끔하고 잘 쓴 느낌이고요. 안쪽으로 브레이크 패드도 거의 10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인 것 같고요. 타이어도 미쉐린 크로스 클라이밋인데 타이어 잔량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네요. 측면부로 보시면 이렇게 한껏 멋부린 부분들이 남아있는데 이렇게 크롬으로 한 줄 잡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열 배출구 같은 디테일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bi-turbo 로고로 이 차량이 트윈 터보 차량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터보가 두 개 준비되어 있다는 거죠. 3000cc에다가 파워까지 정말 잘 챙겨놓은 차량이고요. 뒤쪽으로 오면은 로드스터 특유의 디자인이 이렇게 위로 가면서 살짝 솟아오르는 느낌이 돋보이는데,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스포일러까지 하나 장착을 해놔가지고 뭔가 굉장히 엉덩이를 치켜든 것 같은 오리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하얀색이라 좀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차량이 공격적이긴 공격적인데 정말 귀여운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좀 되게 AMG 스타일로 되어 있는 또 리어 램프가 이렇게 두 줄, 네 줄로 잡혀 있는데 LED 콤비네이션 스타일 정말 좋고요. SLC 43 로고, AMG 로고로 고급스러움을 더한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hardtop 로드스터면은 많이 기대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지만 이게 지금 top이 안쪽으로 수납이 되어 있는 거고요. top 이렇게 열려서 펼쳐 놓으면은 안쪽으로 공간 생각보다 괜찮게 나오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top 개폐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상태 되게 좋아가지고 개폐 상태 전혀 문제없는 깨끗한 오픈탑 작동 상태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 쪽으로는 더 많은 부분들이 전주인분이 사랑을 듬뿍 받은 게 느껴지는데요. 안쪽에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SLC 43 매물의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ambient light에다가 뭐 핸들까지 그냥 일반적으로 눈에 띄는 것만 봐도 엄청나게 이 차량이 손이 많이 들어간 차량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멋스러운 부분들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 토출구에도 튜닝을 해놓은 부분이죠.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낮이건 밤이건 정말 완벽하게 감성을 챙길 수 있는 벤츠의 로드스터 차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시트 보여드리면 이렇게 가죽으로 브라운색이 정말 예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히터 바람이 나오는 에어스카프 기능도 준비되어 있는 거 보일 수가 있습니다. 겨울에도 오픈탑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보면은 이게 로드스터 차량이 기본적으로 스포츠 차량인 만큼 side bolster가 굉장히 크게 부풀어 있는 모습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세를 완벽하게 잡아주는 차량이고요. 대시보드에는 역시 이렇게 에어컨 토출구부터 대시보드 사이사이마다 ambient가 정말 예쁘게 발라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메인 스크린도 있지만 위쪽으로 보시면은 마치 포르쉐의 크로노그래프를 보는 것처럼 정말 스포티한 느낌의 시계도 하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가 장착되어 있어야 역시 벤츠의 맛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죠. 자, 이제 운전석에서 진짜 볼 수 있는 거 스포츠카답게 핸들부터 제가 직접 카메라 잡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카답게 로켓 분사구형 계기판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AMG 스타일로 마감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스포티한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핸들도 전주인이 정말 예쁘게 튜닝을 해놓으셨는데요. 요즘 AMG 스타일에서 나오는 잠자리 핸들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정말 멋스러운 느낌이죠. 그리고 핸들 색상은 브라운색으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얀색 스티치를 한 번 더 고급스럽게 넣어 놓음으로써 스타일리시한 맛을 한 번 더 살렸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카본으로 마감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견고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엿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뭐 냉각 수온이라든가 엔진 파워 게이지 같은 기능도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있는 메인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인데요. 보시겠지만 애플 카플레이 기능까지 지원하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 two zone 에어컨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히팅 시트랑 겨울철에 쓰시는 에어스카프 기능도 작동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출고가 9천만 원짜리 차량인 만큼 전동 메모리 시트는 기본이고요. 전자식 기어봉도 일반 벤츠랑 다르게 column식이 아니라 이렇게 기어봉식으로 장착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낮이건 밤이건 시인성 정말 좋은 디지털 백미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벤츠의 순정 블랙박스까지 즐겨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메르세데스 벤츠 SLC 43 로드스터 차량 누구나 조건 없이 10만원 추가 할인 받으시는 방법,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이 멋진 로드스터 차량 10만원 추가 할인으로 몰고 갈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벤츠의 정말 매력적인 하드탑 로드스터 차량 SLC 43 AMG 차량이었는데요. 이게 그냥 보기만 해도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지만 알맹이를 까보면은 twin turbo 3000cc 가솔린 엔진에다가 이렇게 짧은 바디여가지고 코너링까지 정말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스포티한 럭셔리 하드탑 로드스터 한번 보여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신차 출고 가격은 9천만 원에 달하는 차량이었고요. 정말 많이 감가가 됐습니다. 3분의 1 수준으로 감가가 됐는데요. 오늘 저희가 이 매력적인 차량 준비해드린 가격은 3,590만 원입니다. 3,590만 원에 벤츠가 준비할 수 있었던 최고의 소형 로드스터 차량 몰고 갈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딱 꽂아드린 중고차 이동국 팀장이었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저희 동국 팀장에게서 해당 차량에 대한 상세한 구매 상담 들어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